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좀 본문이 길긴 한데요. 어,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에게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아멘. 어, 삼녀전도의 특송이라는 걸 알아가지고 제가 이윤경 사모님께 전화를 드렸는데 어, 그 가사를 좀 달라고 제가 전화를 드렸거든요. 그런데요, 정작 가사는 주은희 권사님이 주시고 우리 사모님은 저한테 딴 얘기만 하셨습니다. 근데 딴 얘기만 하셨는데 무슨 얘기를 하셨냐? 우리 삼녀전도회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된다. 그 얘기만 연신하시면서 제가 설교한다고 하시니까는 그 얘기만 연신하시고 끊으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동안 상당한 부담이 <laughs> 그러므로 제가 여러분에게 선언하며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삼녀전도회 아멘할 준비하십시오. 삼녀전도회 위에 성령의 충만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소리가 좀 작네. <laughs> 삼녀전도에 의해 성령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에게 성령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좀 이제 할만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좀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 본문은 설교하는 분들이 잘 안 다루는 본문이죠. 잘 하지 않고 좀 그런 본문입니다. 우리 전도사님들하고 설교에 대해서 논하다가 어, 좀 어려운 본문을 가지고 같이 성경을 어떻게 보는지 이제 그런 걸 좀 나누다가 사무엘하 십삼, 십사 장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나눴는데, 왜냐하면 잘 설교하지 않기 때문에 또 그 안에서 찾아내야 할 것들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같이 나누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그런 마음으로 또 말씀을 대하며 또 보게 됩니다. 참 끔찍한 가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면 지금 드고아 여인 얘기가 아니라요. 음, 이 십삼 장에 나와 있는 인물들의 이야기죠. 암논이라는 다윗의 큰아들, 그러니까 넘버원 아들 중에 제일 장자인 그 아들이 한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누구냐면 이복 동생이죠. 다말이란 이복 동생을 사랑하다 못해 상사병에 걸려요. 그런데 거기에 요나답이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왜 그것 갖고 고통스러워하느냐. 그런데 거기에서요, 정말 머리를 써요. 엄청난 머리를 씁니다. 어, 어떻게요? 다말이란 사람과 또 이 암논이란 사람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암논에게 머리를 씁니다. 너가 흠모하는 그 동생, 너 아픈 것처럼 쓰러져 있다가 왕이 찾아오면 내 동생 다말이 내 입에 과자를 넣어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 이후의 사건은 여러분도 조금은 압니다. 암논이 다말을 성폭행을 하죠. 그 사건이 이 한 가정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상사병에 걸린 그 여자를 자기가 성폭행하는 자리에 가는 거죠. 왜 이게 무섭냐면요, 여러분 다윗 왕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이 강간 사건에요, 아버지가 개입돼 있어요. 그, 그러니까 강간 사건이 일어나는데 자기 딸을 집어넣은 사람이 아버지인 거예요. 어, 끔찍한 상황이죠. 이 사건이 벌어지고요, 이 다말이 이 성경의 표현대로 제가 히브리 원어대로 제가 표현하면요, 폐인이 돼요. 거의 폐인이 돼가지고 오빠 압살롬 집에 있는 거죠. 아, 오빠 압살롬 집에 있는데 폐인된 채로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저는 성경에 이런 장면이 있는 게 너무 조금 의아한 부분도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집안의 가정사를 너무 디테일하게 써서 이야기를 해놨으니까요. 그런데 이 압살롬이 나중에 암논을 비롯한 그 형제들을 다 죽이죠. 그런데 여러분, 거기 성경을 여러분 보신, 자세히 보신 적 있습니까? 뭐가 있냐면요, 저는 거기에서 좀 멈춰섰어요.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여기 뭐 제가 자막을 부탁은 안 했으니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불러와서 죽이는데요. 이 사건이 있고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요. 그러면 아니 도대체 암살을 계획을 했으면 이 년이란 시간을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년이란 시간이 흐른 후에 암살을 계획하죠. 왜 그랬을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아버지는 공의롭고 정의로운 왕이야. 그래, 이 암논 정말 악을 행한 거 알고 이 부분에 대하여 충분히 분노를 했어. 아버지가 분노를 했으니까 뭔가 조치를 취해 줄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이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렸어요. 뭔가 조치를 취해 줄 거야. 뭐 왕이 뭔 통치를 해주든 뭔가 법대로 따져주든 레위기를 갖고 와서 설명을 하면서 그에 따른 재판을 하든 뭔가 해줄 거야. 왕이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왜 꿈쩍도 안 할까요? 간음을 했던 자가 자신이었기 때문이죠. 자신이 우리아의 아내 범한 간음자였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자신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들은 그것이 자신이 직접 처리해야겠다는 결론으로 끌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살인을 저지르죠. 이 살인이 저질러지니까요, 삼십이 절에요. 자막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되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나이다. 그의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되게 웃긴 게요, 아까 간교를 행했던 그 요나, 요나답이 나오는데 그가 뭐라고 말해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압살롬은 이걸 계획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간교한 자의 간교한 입술은 계속해서 끊임이 없습니다. 그러한 행동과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벌어진 일들을 보면서 분별을 해야 합니다. 분별하지 않으면요, 자꾸 속아요. 가까운 사람한테 또 이런 방식으로요. 뭐요? 뭐 때문이냐면요, 자기 욕심을 따라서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속을 수밖에 없죠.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이 년이라는 시간이 기다렸는데 이 년 동안 복수를 계획하고 준비하고 작업하고 이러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가 생각하는 것, 그가 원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은요, 사기를 칠 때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이면 사기를 당합니까? 안 당합니까? 안 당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면 안 당해요. 사실에 근거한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당하는 거예요. 어디까지는 사실인데 끝만 바꿔놓든지, 어디까지는 사실인데 뭐만 바꿔놓는 거지, 그의 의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뭐만 하나 바꿔놓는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이 누가 속습니까? 그런데요, 이러한 자리에 가는 거죠. 다윗 왕이 말년에 이르러서요, 거의 자신의 어떻게 보면 시간이 흘러가면서요, 이런 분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요, 그러한 자리에 가는 거죠. 이제는 압살롬이 떠났어요. 떠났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이 이미 죽었으므로 왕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삼 년이라는 유배를 떠납니다. 그런데요, 이 상황 앞에서 오늘 성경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어느 날 이제는 다윗도 진짜 뭐 자기 집에서 일어난 살인, 자기 집에서 일어난 간음, 그것을 보면서 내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살인자요, 간음자인 자기 자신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정작 그 죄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내 삶 속에서 이야기들이 하나씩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음은 뭐죠? 아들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마음이죠. 아들 압살롬이 돌아왔으면 하는 마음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요압이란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느 한 여인을 데려와서요, 그 여인한테 이 모든 자리에 정말로 비슷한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두 아들이 싸웠는데 밭에 나간 사이에 둘이 싸웠는데 한 명을 죽였습니다. 근데 이 아들 죽인 것에 대하여 온 동네 사람들이 이것은 죄악이다라고 하면서 남은 아들을 죽여서 내 씨를 다 없애려고 합니다. 왕이여, 나에게 대하여 제대로 된 재판을 해주옵소서. 이게 지금 얘기 아닙니까? 나에게 이대로, 이대로 머물지 말고 나에게 제대로 된 재판을 해주옵소서. 아, 너에게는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자가 있으면 데리고 와라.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런 일은 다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다 뭐죠? 연기죠. 이게 다 요압이 꾸민 작전이고 요압이 꾸민 말들을 집어넣어서 연기를 한 거죠. 여러분, 요압이란 사람은 어떻게 보면 다윗의 심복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악한 존재죠. 왜냐하면 여러분, 다윗의 마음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너무 가까이 있었고 너무 잘 알기에 그가 지금 그것을 흠모하는 줄 알아요. 압살롬이 돌아오기를 원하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계략을 꾸민 거예요. 여인한테 말을 집어넣어서 이걸로 흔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결국에는 압살롬을 데리고 오게끔 만들어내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후의 이야기를 압니다. 압살롬의 반역과 전쟁과 정말로 쫓겨다니는 왕의 인생을. 왜 이랬을까요? 왜 이런 상황에 놓였을까요? 요압이 뭘 한 줄 아십니까? 요압은요, 다윗이 비유에 약한 걸 알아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한 비유에 약한 걸 너무 잘 알아요. 그 비유가 정말로 자기 앞에 펼쳐질 때 나단 선지자를 치고 그 상황에서 회개했던 그 모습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요압이. 비슷한 것 같은데 악한 영의 역사로 이를 속이기 위하여 모든 작전이 꾸며진 거예요. 똑같은 방식인 것 같지만 출처와 시작점이 다른 거예요. 오늘 이것에 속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겐요, 요압과 같은 사단이 늘 있습니다. 그 사단은요, 여러분의 약점을 너무너무 깊이 있게 잘 압니다. 여러분이 뭐에 약한지 너무 잘 압니다. 매번 넘어지는 것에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여러분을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으로 또 한 번 시도를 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약한 것들로만 계속해서 벌어지는 거예요. 나는 살인과 간음에 약해서 아들한테 제대로 된 말 한마디 못한 것이고, 오늘 나단 선지자의 그 모든 그 예언과 그것에 대하여 늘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단 마귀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삼 년 전에 제가 특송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해서 좀 죄송합니다. 여자의 눈물 뒤에도 사탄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아, 사역하면서 더 많이 느껴요. 그런데요, 남자의 속임수 뒤에도 사탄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그 뒤에 모든 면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울며 호소하며 감정으로 이야기하는 그 모든 이야기 뒤에 내가 제일 약한 그 약점을 건드리는 사탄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불쌍하다 여기며 불쌍하다 생각하며 그 가운데 나아가지만 그 속에는 어디 뭐가 있죠? 내가 가지고 있던 수많은 상처와 이야기들이 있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던 아픔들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상처와 아픔 앞에서 우리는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오늘 이 시간 성령님의 은혜로 인하여 여러분의 상처와 아픔이 치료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가지고 있어요. 다들 안고 있어요. 그 부분이 치료돼야 될 부분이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매번 매번 그 문제만 터지면 나도 모르게 넘어지는 그 사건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돌이키려 들지 않아요. 오늘 우리에게는요, 나단 선지자와 같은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 구하며 간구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그분께 찾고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요, 다윗이 빠진 게 뭐가 있는 것 같습니까? 다윗이 계속 해왔던 것 중에 빠진 게 뭐가 있는 것 같습니까? 늘 하던 건데요, 사라진 게 있어요. 여호와께 묻자오대가 사라졌어요. 우린 다윗 하면 그 말 먼저 생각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묻자오대, 여호와께 묻자오대, 여호와께 묻자오대, 여호와께 묻자오대. 목동 시절에도 언제에도 여호와께 묻자오대가 항상 들어갔는데 왕이 되고 어느 순간에 그 흑암의 세력이 덮이고 그 모든 꼬여있는 모든 상황들이 펼쳐지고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께 묻는 것이 사라져버렸어요. 여러분, 진짜 신기한 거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뭐 문제가 있는 사람들 만나면요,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자기 상처부터 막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제가 꼭 그 뻔하디 뻔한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는 물어봤습니까? 에이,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면 이렇게 대답할걸요? 라고 얘기를 해버려요. 신기해요. 항상 그래요. 왠 줄 아십니까? 다윗도요, 자기 경험과 판단과 생각이 자기를 지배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은 이러실 것이다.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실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실 것이다. 이렇게 완전히 자기가 고정관념을 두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귀의 궤계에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매번 넘어지는 것에 또 넘어지면서 또 속아요. 왜요? 저 기본, 기본적으로 내 밑바닥에서 이 문제와 아픔을 정리가 안 되었으니까. 그리고 그 문제 앞에서 또 이런 부분들 앞에 나아가니까. 저는 제일 먼저 묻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까? 답이 없어도 물었습니까? 묻기라도 했습니까? 안 물어봤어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고 자기의 머릿속에 단정을 지었으니까. 내 경험과 판단과 생각으로 단정을 지었으니까. 내 경험과 판단으로 드고아의 여인처럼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고정관념으로.
여러분, 왕이 됐는데도요, 왕이 됐는데 하나님과 묻는 관계가 사라지면요, 왕이 왕이 아니에요. 목동이어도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묻고 묻고 어떤 작은 사건 하나하나까지 묻고 묻고 나아가는 것이 신앙인이에요. 우리가 맨날 바리새인 욕하죠. 바리새인들이 뭐 한 겁니까? 내 고정관념으로 율법이란 거 정해놓고 그 율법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뭘 빠지고요? 내게 역사하며 지금도 함께 하시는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는 빠지고요. 성령님께 묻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사라지고요. 오늘 여러분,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곤고함, 아픔, 상처, 남들에게 말 못하는 그 기도의 제목들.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할 정도 기도 제목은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좀 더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 돈으로 해결될 수 있는 기도 제목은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돈으로 해결 안 되는 기도 제목 있잖아요. 남들한테 말할, 창피해서 말도 못하는 기도 제목 있잖아요. 여러분, 그 문제를 주 앞에 들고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 문제가 진짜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야 될 문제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그 모든 문제를 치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모든 문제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요, 오늘 또 여러분 가운데 가까이 계셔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시고 오늘 여러분의 안고섬을 하시는 분이 여러분 곁에서 이야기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단순하게 어떠한 한 이론에다가 묶어놓는 것 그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설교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설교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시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설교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바로 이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제가 이 얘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돌밭에 떨어지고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정말로 그 모든 곳에 떨어지는 확률이 아니라 옥토에 떨어지는 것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순종을 할 때 하나님의 지혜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쏟아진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순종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께 쏟아진 걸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근심과 걱정과 모든 아픔들은 나사렛 예수님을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안에 선포가 되며 그 길 가운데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머지 모든 밭에 떨어진 것은 다 그런 것들이에요. 저희가 설교를 하면서 어떤 지혜로 합니까? 그리스도 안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늘로부터 받는 지혜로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대하여야지 성도들이 변화를 얻죠. 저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삶과 환경에서, 여러분의 세상에 살아가는 그 모든 환경에서 그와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순종을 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죠. 여러분, 예배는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의 자리입니다. 성령님이 오늘 이 가운데 임하며 그 가운데 나아가는 그 자리가 오늘 이 자리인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함께 나아가시길 원합니다.